하나 더 갖게 된다면 이성의 생식기 추가. <laughs> 동성의 생... 아 진짜 꺼져. <laughs> 꺼져 이씨. 고추 두 개 달고 뭐야. 자, 이번에 보여드릴 컨텐츠는 밸런스 게임. 카레맛똥 대 똥맛카레 이런 식으로 하는 게임입니다. 음식을 먹는다면 애인이랑 삼각김밥 먹기 대 나 혼자 원하는 음식 무한 리필로 먹기. 나 별로 외롭지 않아서 이 번이야. <laughs> 무조건 후자야. 배고픈데 피자에 맥주 먹기, 삼겹살 소... 무조건 삼겹살이지. 삼소가 최고야. 평생 동안 제주도의 호텔에서 살기 대 서울의 원룸에서 살기. 그냥 전자지. 아니야? 왜 이게 더 많지? 제주도 호텔에서 사는 게 더 낫지 않아? 아, 제주도 밖을 나갈 수 없음이 있구나. 아, 전체 조건은 못 봤네. 아, 밖을 못 나가면은 이거다. 어, <laughs> 이걸 못 봤네. 하나를 알아야 한다면 죽는 이유 알기, 죽는 시간 알기. 아, 와, 내가 어떻게 죽는지 알기 대 내가 언제 죽는지. 아, 근데 전제 조건이 있어. 날짜는 알려주지 않고 시간만 알려줌. 그게 뭐야? 아니, 시간만 알려주면 뭐야? 그 시간만 되면 난 공포에 떨어야 돼? 만약에 내가 다섯 시에 죽는다. 다섯 시 될 때마다 죽는 거 아니야 오늘? 오늘 죽는 거 아니야? 이러고 있어야 돼. 차라리 그냥 이유하는 게 낫지. 다수가 선택했네. 실수로 야동 링크를 보냈는데 가족 단톡방 삭제 불가능 둘 다 대학 단톡방. 야, 그래도 사회에서 매장 당하는 것보다 가족한테 들키는 게 낫지. 가족은 그래도 에휴 이 정도 하고 넘어가지. 근데 대학 단톡방에는 막 어, 별로 친하지 않은 사람도 있을 텐데 평상시에 원래 막 그런 이미지다 그러면 괜찮을 수 있어. 근데 평상시에 굉장히 조용하게 눈에 띄지 않게 다니다가 실수하면은 끝나는 거지. 사람 많아서 숨쉬기도 힘든 출퇴근 지하철 삼십 분 타기, 사람 거의 없는 널널한 지하철 세 시간 타기. 난 널널한 게 좋은데? 난 여유로운 게 좋아. 넌 그냥 후자. 어, 이것도 박빙이네. 근데 지하철 세 시간 타는 게 그렇게 힘들지도 않잖아요. 세 시간 동안 핸드폰 하면 되지. 노래 듣고 웹툰 보면 뭐 세 시간 뚝딱이지. 졸리면 자고, 많이 잤다 싶으면 깨가지고 또 핸드폰 만지작거리고, 뉴스 한번 봐주고, 웹툰 한번 봐주고, 페이스북 하면 페이스북 한번 봐주고, 유튜브 뭐 데이터 남아 돌면 유튜브 한번 봐주고, 눈이 좀 지친다 싶으면 나 이어폰 끼고 나 노래 들으면서 다시 잠에 빠지면 끝. <laughs> 골목에서 일진 무리들이 담배를 피우고 있다. 훈계한다. 모른 척 지나가. 어, 모른 척 지나간다. <laughs> 구십이 퍼센트. 음, 이게 현실이지. 모른 척 하는 게 좋아. 괜히 훈계했다가 인생 종칠 수 있어. 심리적으로 많이 우울한 상황에서 나를 희생하여 다른 사람이 행복, 다른 사람을 이용하여 내가 행복. 아, 내 주변 사람들 모두 행복해진다. 평생 행복. 심리적으로 많이 우울한 상황에서 다른 사람을 이용하는 거니까 도덕적으로 좀 문제, <laughs> 어, 그런 문제들이 있긴 한데, 나 전자할래. 다른 사람이 행복한 게 낫지. 제가 유튜브를 하는 이유인데. <laughs> 스트리머나 비제이가 된다면 한 달 방송 최소 이십오 일. 와, 백 명 보는 방송 한 달 수익 이백만 원. 모두 착한 시청자들 오천 명 보는 방송 한 달 수익 천만 원. 성격 더러운 시청자가 반. 이거는 진짜 방송 모르는 사람이 한 거다. 그쵸? 이미 대기업분들은 성격 더러운 <laughs> 시청자가 반이 넘을 텐데.
이거 그냥 다쿠지. 애초에 이렇게 사람이 몰리면은 성격 더러운 시청자 많을 수밖에 없어. 오히려 이렇게 시청자 적으면 당연히 이렇게 지금 어? 지금 여기 보이듯이 이렇게 착한 시청자밖에 없지. 현실이기 때문에 그냥 후자가 낫지. 타임머신 존재한다. 단 한 번만 사용한다. 타임머신으로 과거로 돌아간다. 미래로 간다. 과거로 돌아가면 모든 걸 다시 새롭게 시작할 수 있다. 미래로 가게 되면 재산이 십억이다. 적응하는데 시간이 오래 걸린다. 하나님 지인은 존재하지 않는다. 이거 뭐 초딩이 만들었냐? <laughs> 십억 가지고 이걸 비비냐? 적응하는데 또 시간이 오래 걸려. 이건 너무 이거 아예 과거를 고르는 소린데. 밸런스 벨붕이에요 이거. 친구가 될 수 있다면 도라에몽 대 아이언맨. 당연히 도... 아이언맨은 돈이 많은데. 근데 돈이 많다고 해서 친구라고 해서 돈을 주진 않잖아. 그쵸? 도라에몽은 친구면은 그냥 다 꺼내죠. 친구야 <laughs> 이거 가져. <laughs> 도라에몽이지. 출연료 백억 받고 이십사 시간 생방송 출연한다. 다 공개해. 다 보여줘. <laughs> 똥 싸는 거 봐야지. <laughs> 백억이면 당연히 하지. 아, 일주일 동안 모든 음식에서 케첩맛 나기 대 머스타드맛 나기. 작간데. 생각만 해도 끔찍하네. 계속 케첩맛 나고 머스타드 맛만 나는 거잖아. 마우스 갖다 댈 때마다 그 맛이 나는 것 같아. 어떡해요? 여기 갖다 대면 케첩맛 나고 머스타드 맛 나고 그 맛이 자꾸 느껴져. 케첩으로 가자. 아, 그치. 케첩이 많지. 넘어진다면 사람 엄청 많은 곳에서 발라당 <laughs> 넘어지기. 나 이런 적 있는데. 빙판길에서 여러 번 있는데 별로 안 아픔. 혼자 있는 곳에서 꽈당 넘어지기. 엄청 아프고 오래가. 안 아픈 게 나아 솔직히. 부끄러운 게 낫지. 순간 창피한 게 낫지 차라리 아픈 것보다. 이 사람들이 아는 사람이 아닐 거 아니야. 그쵸? 어차피 모르는 사람인데 그 잠깐 부끄럽고 나만의 흑역사 선 생기고 끝이지. 오래 가지 않 또 아픈 게. 하나 고르기. 이 년 동안 역사상 최고의 사랑을 하고 평생 <laughs> 솔로로 살기. 견우와 직녀도 울고 갈 정도의 멋진 사랑. 아, 약간 드라마 같은. 능력껏 연애하기. 애인이 바람필 수도 있고 서로 싸우기도 하는 평범한 연애. 자기가 능력 없으면 연애 못함. 현실이네. 현실 대 드라마냐 이거는. 평생 솔로로 산다는 게 그거는 이 사람을 계속 사랑한다는 거 아니야. 평생 동안 헤어지고도. 이건 너무 슬플 것 같아 전자는. 방귀 낄 때마다 소리 안 나는데 독한 냄새 나기 대 엄청 큰 소리 나는데 냄새는 안 나기. 냄새 안 나는 게 낫지. 근데 낄 때마다 계속 큰 소리 나는 거 아니야. 내가 컨트롤 해도 계속 <laughs> 북. 그러니까 귀여움 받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대놓고 끼는 거지. 어차피 냄새 안 나니까. 북북북 <laughs> 북북북. 방귀로 막 노래하고 당당하게 살면은 오히려 매력 포인트가 될 수도 있어요. 후자. 어? 어, 전자가 더 많네. 여친이 야동 보는 걸 발각했다. 그 자리에서 갈군다. 같이 재밌게, 같이 재밌게 봐. <laughs> 뭘 갈고 같이 재밌게 보면 되지. 좋은 거 왜 혼자 보냐? 이러면서. <laughs> 같이 봐. 어? 목욕탕에서 불 났는데 출구에서 속옷을 백만 원에 판다면? 안 산다 대 산다. 아, 당신 현재 알몸으로 그 어떠한 옷도 입고 있지 않다. 와, 진짜 쓰레기다. <laughs> 물가 미쳤네. 안 사, 씨. 더러워서 안 사. 그냥 이렇게 가리면 되잖아 이거. 아래 가리면 되지. 가리면 돼. <laughs> 얼굴을 가려? <laughs> 얼굴을 가려? <laughs> 속궁합 최악. 다른 거 다 맞는 행복한 연인. 다른 걸 욕구 못 품. 속궁합은 평생 없을 최상. 얼굴 볼 때마다 싸우는 연인. 싸우다가도 침 들어가면 한장. 이거 후자 많이 골랐을 것 같은데? 아니네?
<laughs> 어? 어? 음, 아, 편집. 짝뚝. <laughs> 나에게 능력이 생긴다면 매일 아침 밤에 머리가 감겨져 있는 능력. 와우. 식사 후에 항상 양치질이 되어 있는 능력. 와우. 둘 다 갖고 싶다. 근데 나 머리 감는 거 금방 끝나거든. 솔직히 양치가 좀 오래 걸려. 양치질 되어 있으면 개꿀이지. 그냥 밥 계속 먹어도 되겠다. 그쵸? 머리 빡치면 그냥 잘라버려. <laughs> 대머리 해 그냥. 양치질이 최고지. 이 썩는 거 신경 안 써도 되잖아. 치과도 비싸고. 그쵸? 시리얼 먹을 때 바삭하게 먹기 대 눅눅하게 먹기. 나는 눅눅한 게 더 좋아. 너무 바삭하면은 입천장 다 까집니다. 눅눅하게 하면 또 이게 우유에 딱 맛이 배가지고 그 맛이 더 깊게 느껴지거든요. 제가 시리얼만 진짜 초딩 때부터 지금까지 먹고 있는데, 아, 죽 안 돼요. 뭔 죽이 돼. 눅눅해진다고 죽 안 돼요. 눅눅이 짱이야. 이런 씨. <laughs> 만모라, 만모달, 만모달 사람들. 만모달이 맞는, 마달못, 아, 마달못. <laughs> 마달모 사람들, 어? 이름 많은 사람이 나에게 고백을 할 때 홍대거리 한복판에서 꽃다발로 고백받기, 대학 단톡방에서 장문으로 고백. 이거 그거잖아. 이제 우리 공지 누가 해주냐? <laughs> 와, 둘 다 대박인데? 이름 많은 사람이야. 그리고 이름 많은 정도면 거의 모르는 사이인데 차라리 그냥 단톡방이 낫지. 한복판은 더 쪽팔릴 것 같아. 아, 전자 모르는 사람들이니까 어, 단톡방이 난 것 같은데. 아, 나 이거 할래. <laughs> 한 가지 감각을 잃는다면 마, 미각 잃기, 촉각 잃기. 만지는 느낌이 없으면 무슨 느낌일까? 느낌이 없는데 무슨 느낌일까? 촉각 없이 살 수가 없을 것 같은데. 맛을 못 느껴도 먹고는, 아, 진짜 맛이 없으면 못 먹을 수도 있긴 한데 그래도 살기 위해서 먹을 수 있지 않을까. 촉각이 없으면 못 살 것 같은데. 전자. 오, 박빙이네. 내 여친 씹덕이면 같이 씹덕질한다. 거른다. 같이 취향 맞춰줘야지. <laughs> 여친인데. 하나 더 갖게 된다면 이성의 생식기 추가. <laughs> 동성의 생... 아, 진짜 꺼져. <laughs> 꺼져 이씨. 고추 두 개 달고 뭐. 근데 왜 동성고른 빡... 아, 이게 파란색 이거 고른 거구나. 근데 왜 동성고른 빡대가리임? <laughs> 팩폭 미쳤다. 이거 어떻게 골라 이걸. 아, 다음 질문 있다. 어. 무인도에 떨어졌는데 옆에 있는 유일한 사람이 내 이상형 대 베어그릴스. 아, 생존이냐 이상형 연애냐. 와, 이상형이냐 베어형이냐, 그것이 문제로다. 아, 베어형도 좋은데. 베어그릴스가 나를 챙겨준다는 보장이 없는데. 이상형은 네 말 들어준다냐? <laughs> 그렇네. 이상형이라고 나랑 뭐 연애한다는 게 보장이 없잖아. 그래, 이상형일 뿐이야 그냥. 근데 이상형이 나를 안 좋아할 수, 나를 싫어할 수도 있어. 근데 같이 있다 보면 어쩔 수 없이 막 또 정분 나죠. 너무 영화나 드라마 아니야? 현실은 또 어떨지 몰라. 베어형으로 가자. 생존으로 가겠어. 둘 중 하나의 능력 얻는다면 오리걸음하면 축지법. 힘든 나머지 먼 거리는 쉬면서 이동해야 함. 순간이동하고 난 후 이 몸 등장 크게 <laughs> 외치기. 무의식적으로 주위 사람들 모두 듣도록 크게 외침. 순간이동! 퓨!
이몸 등장! <laughs> 간지날 것 같은데 근데? 후자지 당연히. 개간지. 이몸 등장. 복숭아는 딱복 대 물복. 아니, 복숭아 자체를 잘 안 먹어봐서 이거 댓글 좀 보자. 한입 베어물면 물 많이 튀어나와서 아삭하고 갈증 해결. 어디서 물복을 들이대? 과즙이 터져나온다. 펑. 입속에 복숭아즙이 촤락. <laughs> 이거 이 댓글 보니까 개맛있을 것 같은데? 물복 가야겠다. 음, 물복이 맞네. 더 아픈 것은 문틈에 발찍기 대 레고 밟기. 난 이거 전자인 것 같아. 레고 밟기는 레고가 그렇게 아픈가? 아프긴 아픈데 이거만큼 아닌 것 같은데. 이게 존나 아프지, 문틈에 발 찢는 게. 자, 이렇게 해서 밸런스 게임 해봤는데요. 어, 아직도 육백 개 가량이 남아있네. 개 많아. 자, 여러분들도 한번 심심할 때 밸런스 게임 한번 해보시길 바랍니다. 링크는 제가 그 영상 내용에다 남겨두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즐길 수 있게 봐주신 분들 감사드리고요. 유바 안녕.